<coughs> 네, 안녕하세요. 나음의 선장입니다. 어, 간만에 이제 게리모드에서 이제 획기적인 애드온이 나와가지고 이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이네요. 한, 아니다. 그때 틈내도 올렸으니까. 목소리 나니까 한 두 달 만이네요. 솔직히 저도 좀 일이 바빠가지고 믿기지 않겠지만 거의 한 삼십 살 넘어가는 아저씨입니다. 아무튼 이제 애드온 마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번 애드온은 어떤 맵에서 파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샌드박스 형태에서 아무 맵이나 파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무기 형태로 되어 있는 애드온이기 때문에 샌드박스에서 아무 맵을 고르셔가지고 이제 재밌게 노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애드온은 좀 획기적이니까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모티브는 이제 소닉에 나오는 카오스 에메랄드 약간 비슷한 그러니까 신기한 보석 컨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이제 마우스를 갖다 놨을 때 비활성화 제거라고 뜨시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샌드박스에서 아무 맵이나 이제 실행하겠습니다. 클릭. <clears throat> 처음 실행하, 처음 실행하시고 Q 버튼 눌러주시고 Entity 쪽에 가보시면 없습니다. 무기 쪽으로 가셔야 돼요. 무기 쪽에 가보시면 여기에 이제 새롭게 추가된 애드온 무기를 쓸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게 특징이 뭐냐면 일단 첫 번째 랜턴 기능이 있습니다. 어두운 곳으로 가시면, 참고로 이거 제가 편집해서 넣은 사운드가 아니고 이 보석을 활성화시키면 이게 웅장한 사운드가 납니다. 들어보시죠. 아무튼 이제 어두운 곳으로 가시면 음, 어두운 데가 어딨나요? 음, 일로 와봅시다. 여기가 제일 어두운데 여기도 들어가기 좀 모양이 무섭거든요. 보이시죠? 약간의 랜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밝진 않아요. 아, 근데 솔직히 나 여기 존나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여기. 옛날에 제가 게리모드 처음 실행했, 처음 실행했을 때 이 맵을 좀 구경 왔었거든요. 근데 오자마자 너무 어두워가지고 많이 가기가 싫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기능, 텔레포트 기능이 있습니다. 에임이 바라보는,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 보라색 마커가 뜨죠? 이 바라보는 방향을 따라서 왼쪽 마우스를 눌러주시면 텔레포트! 뿌숑! 이렇게 순식간에 텔레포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텔레포트를 한 후 한 삼 초간 이제 슬로우 모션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텔레포트 비슷한 건데 F 한번 누르시고, F 맞나? 잠깐만요. 아, R 버튼 한번 누르시고, F는 랜턴 기능입니다. 죄송해요. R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제 아무데나 갑니다. 여기 이제 저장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로 이제 저장을 하고 싶다. 여기다 이제 세이브 노드를 하고 싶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이 위치로 이제 노드를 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 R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 이제 아무데나 가겠습니다. 아, 멀리 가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테스트를 할 거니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시면 빠바밤!
그 세이브했던 지점에서 이제 텔레포트, 그러니까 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이야. 와, 이거 뭐 제작자의 장인정신이 느껴지네요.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보석 빛나는 거 봐요. 아, 네, 옛날에 이런 보석 존나 가지고 싶었거든요. 근데 막 비싸 보이는 반짝반짝 보석들. 근데 돈이 없어서 못 사죠. <laughs> 그리고 이제 다른 기능을 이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에메랄, 이제 이 카오스 에메랄드는 엔피씨들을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Q 버튼 누르시고 엔피 쪽에 가보시면 어, 뭘로 할까요? 오늘 아무나 합시다. 실험 대상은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근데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지멜이라던가 이런 어, 특정 엔피씨는 안 되고 일반 시민들로 하겠습니다. 일반 시민들을 이제 있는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빰빰빰빰빰빰빰 우와. 네, 이렇게 combine으로 변태시킬 수 있습니다. 우와우. 아, 그냥 간단하게 변형시킨다고 하죠. 변태는 좀 느낌이 이상하니까. 뭐 다른 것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좀비를 아무나 꺼내보겠습니다. 얘로 하죠. 이 좀비를 카오스 에메랄드 힘으로 이제 다리, 다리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이제 행하는 거죠. 음, 종교 드립이라 좀 죄송하긴 한데 아무튼 비유적으로 설명한 거예요. 뽀뽀뽀뽀뽀뽀뽀뽀뽀 띵! 이렇게 다리가 생겼습니다. 이야. 이거 말고도 하나 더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것도 뻔뻔뻔뻔뻔뻔뻔뻔 우와우. 네, 다리가 생깁니다. 이 카오스 에메랄드는 이제 제작자의 참 아이디어가 풍부하네요. 진짜 기성적인 애드온이네요. 어, 이거 말고 하나 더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참고로 이제 안 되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특수 엔피씨들은 카오스 에메랄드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뭐, 보시죠? 이것도 안 되고 지맨도 역시 안 됩니다. 그러니까 특정 유닛만 되게 돼 있거든요. 그걸 잘 기억해 두세요. 괜히 뻘짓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또 뭐가 있나? 한번 이걸 테스트 해볼까요? 이거 되나? 아, 이거는 천장에다 달아야 되는구나. 천장을 바라보면서 삐쭉! 왼쪽 마우스 빰빰빰빰빰빰빰빰 안 되네요. 텔레포트만 되네. 그러니까 그냥 기술 없는 거는 그냥 텔레포트만 되게 되네요. 네, 이상 카오스 에메랄드에 대한 간단한 리뷰였습니다. 요즘은 이제 간단간단 리뷰를 나고요. 어, 대학 수능 강의 선생님처럼, 그러니까 박찬호 선수처럼 너무 강의를 너무 지루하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제 간단하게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이걸로 놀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끝!